네, 수피아 타워 대책위원장입니다. 저는 장애를 입고 지금 천이백이 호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에서 주차 관리를 하면서 저를 못 들어가게 막고 남구청의 모든 관연을 위해서 제가 접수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천십 년도 수피아 타워 분양을 한 사람입니다. 어? 대표, 지금은 대표지만 지금 끝까지 저는 보증금을 찾아서 나가겠습니다. 모든 불법을 배출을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그걸 모든 검찰청, 경찰서 모든 분들이 협조하여 저희 보증, 피 같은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서 노력 좀 해주세요.
잘하네.
감사합니다.
그